아, 우리 사이에 정리해야 될 문제가 있잖아요. 미안하지만 한꺼번에 다시. 미안한데 한꺼번에 주는 거는 힘들어요. 몇 번에 나눠서 갚을게요.
앞으로 돈 갚을 때마다 팥죽 한 그릇씩 사줘. 아닙니다. 다른 걱정 말고 그냥 잘 지내고 있습니다.
그걸 왼손 주는지 오른손 주는지는 이렇게 요 모양이에요.
이거 맞아요. 두 손으로.
요 모양.
아, 예.
그리고 공손히 무릎에 손을 올렸어 내가. 이걸 해야 빨리 일어날 수 있는.
두 손으로 이렇게. 감사합니다.
진짜 100만 원. 다 갚으려면 100만 년 걸리겠네.
천 번에 나눠서요.
요즘 실이 없어.
아니요. 처음에 제가 이러고 앉아 있어야 되나요? 여기 이렇게.
들어온다. 그러면 이제 인사.
여기요, 여기.
태경이 조금만 거리를 두고 나중에. 그러면 잔대 좀 들어가지고 태경 조금 거리 떨어져서 그 이제 모서리 좀 한번 앉아주세요. 자,
좀 썰렁하네요. 너무 큰가?
틀어도 돼요.
소리가 너무 큰가?
근데 노래방에 놓고 하고 들어와요? 그냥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? 그냥 쓱 고개만 내밀어 봐야 될 것 같아요.
그제야 봤어요.
네.
아는 사람들이야.
짜잔!
어떻게 된 거예요?
내부자 거래.
그렇게 되는 거예요.
네, 네, 베스트
그렇죠?
바로 나 안 한 척?
확실히 앉혀놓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네요.
내부자가. 그리고 옆에 앉아, 가두듯이.
앉아요. 여기 같이 앉아. 자.
내부자 거래.
내부자 거래. 내부자 거래. 괜찮아, 괜찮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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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지금 나랑 결혼하려고 하지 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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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사채업자가 불필요하게 너무 똑똑한가?
영미 씨, 아니 나도 지금 어떻게 된 건지 몰라. 어떻게 된 거야? 아, 너무 자연스러워.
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.
작전주?
Is ready to pair.
받았고 우리한테도 그 정보를 주는 건가요?
이거 주는 건가요는 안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준다고 지금 얘기를 했거든요.
이 사람한테.
예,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우리잖아.
아니지, 아니.
이렇게 우리.
이 우리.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지금 딜인데.
예,
둘의 딜이야. 금잔디와 우리야.
난 여기랑 팀인 줄
아니, 지금이 아니라 지금 어쨌든 둘의 얘기인데 여기 같이 있을 뿐이야 지금.
우리한테도 정보를 주는
건가요? 그렇지, 그렇게 보는 거지. 얼떨결에 이제 동주가 도움을 요청하는 바람에 동주랑 태경의 거래에 끼어들게 된 느낌인 거죠.
남자친구 잘 뒀네.
남자친구.
재혼 상대.
재혼 상대.
자꾸 놀려요.
토마토 이후로.
토마토로 이어진 사람.
그렇다면 껴줄 수.
좋아. 좋아. 난 뭘 얻을 수 있나?
그때 일어나면 좋다.
회사 작전주.
둘의 얘기거든.
작전주.
정말 사흘 안에 가능할까?
벌컥벌컥.